만나는 사람을 바꾸고 말투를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성공을 하고 싶다면 성공한 사람을 만나고 행복하고 싶다면 행복한 사람을 만나라 성공을 하고 싶다면 성공의 말을 하라 그러면 성공이 나를 지배한다 행복하고 싶다면 행복의 말을 하라 그러면 행복이 나를 지배한다 우리의 팔자는 만남이 가져다 주고 좋은 말투가 좋은 관계를 가져다 줍니다 성공의 또 다른 이름은 반복입니다 반복이 천재를 만들고 프로를 만듭니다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은 그 힘이 아니라 꾸준함 때문입니다 확고한 목표를 세우고 오직 그 목표 달성을 위해 집중과 몰입으로 하고 또 하는 그 반복이 목표 달성을 가져다 줍니다.